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지금부터 국제로타리 삼오구공 지구 통영 RMCH 로타리클럽 회장 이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통영 RMCH 로타리클럽 제삼 대 사 대 회장단 및 임원 여러분들의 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통영 모자보건 로타리클럽의 더 큰 봉사와 발전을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탄 듯한 대지를 적시는 빗방울이 촉촉히 여름밤을 수놓는 이 아름다운 계절에 국제로타리 삼오구공 지구 통영 RMCH 로타리클럽 제삼 대 사 대 회장단 이취임식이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통영 RMCH 로타리클럽의 무궁한 발전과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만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힘들어진 경제 시기에 조그마한 도움이 때로는 큰 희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여 지역 봉사 사업에 함께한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봉사다망한 일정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어주시어 자리해 주신 로타리안과 내빈 여러분들의 가정과 직장에 늘 웃음꽃이 활짝 피시길 기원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국제로타리 삼오공 지구 통영 RMCH 로타리 클럽 이취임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가족 여러분께 함께라면 행복한 슬로건으로 다양한 봉사 실천과 우연한 기회에 베푼 작은 친절과 배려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듯이 누군가에게 희망을 전하는 아름다운 통영 RMCH 로타리 클럽이 될 것이며 지역사회에 희망이 될 수 있도록 화합하며 최선을 다하는 사 대 회장이 되겠습니다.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